예, 저는 일러스트레이터고 좀 그림을 그리고 있는 강성모라고 합니다. 예, 그냥 그렇게 크게 설명할 건 없고 그냥 항상 그림을 그렸고 지금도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제가 만들고 있는 건 그냥 저만의 프로젝트일 수도 있는데 클럽 푸페코라는 이제 세 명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지금 연작의 그림들을 계속 무언가를 시도하면서 만들고 있어요. 그러면서 이제 그 친구들의 세계관도 만들어가고 있고 각자 다른 성격들 그리고 입고 있는 옷이라던가 아니면 하고 있는 행동들 또 혹은 표현하는 방식들이 다른 거고, 그리고 애초에 그 시작이 됐던 것들은 제가 꽤 오래 전부터 생각하고 고민했었던 그 불안한 청년들 그리고 나의 불안함 같은 것들을 어떻게 하면 더 재밌고 유쾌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발전이 되어온 프로젝트입니다. 처음에 생각했던 게 이제 제가 몇 년 전에 외국에서 생활을 할 때 부적응하고 그리고 뭔가 이제 적응을 굉장히 못했었어요. 근데 이제 처음에 한국으로 돌아와서 그림을 다시 그리게 됐을 때 저의 가족들로 캐릭터를 만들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저의 와이프와 저 그리고 제가 <laughs> 키우는 고양이를 가지고 이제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, 그러면서 이 각자의 캐릭터들의 어떠한 성격을 심어줄까 생각하다가 성격이랄 것까지는 없지만 이제 저희 가족이 갖고 있는 그 고유의 캐릭터성, 그리고 옷이나 아니면 갖고 있는 아이템들로 표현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점점 더 생각을 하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저를 표현하는 캐릭터는 항상 축구복을 입고 있어요. 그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이제 그 캐릭터는 예를 들어서 축구에 관련된 그런 좋아하는 즐기는 그런 캐릭터고, 지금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지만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알 수는 없는 거고요. 일단 그렇습니다. 제가 어린 시절을 돌이켜 생각해 보면 제가 매력에 빠졌던 것들은 그 유니폼들의 컬러, 그 같은 유니폼을 입고 뛰면서 뭔가 이 컬러들이 멋있게 움직이고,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무슨 경기나 아니면 스포츠를 즐긴다기보다는 처음에는 정말 그 컬러들의 움직임 되게 역동적으로 보이고 그것들이 만들어 나가는 하나의 그림들이라고 생각, 영상 그림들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축구에 빠져서 그 경기를 보고 즐기고 느끼고 뭐 그 드라마 자체를 즐기는 뭐 그런 <laughs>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예, 하여튼 지금은 즐겁게 즐기고 있습니다. 입기도 굉장히 좋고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룩에 굉장히 <laughs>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, 일단 저는 평소에 입는 옷들도 빈티지를 굉장히 즐겨 입는 편이거든요. 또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쉽게 살 수 있는 것들보다는 고르고 뒤지는 걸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뭐 제가 이제 골랐을 때 마음에 드는 유니폼들 그리고 이것이 주는 히스토리들 뭐 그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리고 이제 뭐 컬러 같은 것들도 과감한 것들도 많은 편이고, 예, 뭐 그런 연유로 <laughs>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.
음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딱히 동호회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딱히 여러 명이 뭐 모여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혼자 축구를 보고 즐기고 뭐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 뭐 저와 같은 취미나 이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. 근데 이제 다른 작가님들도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같이 무언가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으면 또 이것도 다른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작업과 별개로 다른 재밌는 것들이 나올 수 있겠다 뭐라고 <laughs> 생각해서 하게 되었습니다. 저 혼자 생각하는 메시지들은 있지만 굳이 그거를 말하고 싶지 않아요. 왜냐하면 그 보는 사람에 따라서 그 메시지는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라면을 그림을 그렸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야, 저거 너무 새롭고 재밌고 맛있고 즐겁다라는 거 느낌으로 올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매일 먹는 사람한테는 아, 지겹고 저거 좀 그만 봤으면 좋겠는데 그림으로까지 라면이 내가 라면을 보다니 아, 정말 지겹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처럼 보는 사람마다 그 그림에 대해서 받는 느낌이나 영감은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뭐 그것도 주입하듯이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뭐 그림 같은 경우에는 보는 사람에 따라서 항상 느낌이 달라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또 거기에 대해서 오히려 다른 그 사람들의 생각하는 메시지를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그나마 말할 수 있는 점들이 있다면 제가 그리고 있는 그 클럽 푸페코라는 시리즈 중에서 저를 형상화한 축구복을 항상 입고 다니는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겠죠. 뭐 그냥 그 정도만 말할 수 <laughs> 있을 것 같습니다.
저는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항상 뭐 전시를 해도 만약에 개인전을 한다고 하거나 혹은 단체전을 한다고 해도 이것과 전혀 다른 테마들이나 혹은 다른 사람들 그리고 뭐 이렇게 축구에 대해서 뭔가 얘기하고 즐길 수 있고 하여튼간 이 테마가 이렇게 된다는 건 저한테 예전부터 생각해 왔던 건데 이루어질 수 없던 거라고 생각을 했고 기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 뭐 만약에 궁금하신 분들한테는 그냥 즐기시라 <laughs> 뭐 이 정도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